노래 딴따다단 이런 거 몰라요? 그 프로그램 유행했는데 아무튼 그래서 우리가 도전 골든벨을 하기로 했는데 날짜는 다음 주 수업 시간에 아마 할 거고요. 날짜 이거 써줄까? 날짜는 네, 우리 수업 같은 경우에는 다음 주 일요일에 하겠죠? 일월 이십팔일에 할 거고 어, 퀴즈 내용이나 진행 방식, 아, 퀴즈의 범위. 퀴즈 범위는 일단 고일 문제는 제가 내진 않을 건데 제가 알기로는 우리 일월에 수업한 범위 있죠? 그쵸? 많이 했죠, 뭐. 많이 슉슉 지나갔죠? 그거를 범위로 할 겁니다. 그래서 일월에 했던 수업 내용을 퀴즈의 범위로 해서 문제가 아마 나올 거고 문제 형식은 오엑스가 있을 수도 있고요. 객관식도 있을 수 있고 주관식이 있을 수 있어요. 와, 그쵸? 그러면 이제 이걸 내가 왜 해야 하냐, 이걸 내가 왜 해야 하냐 생각할 수 있죠. 이게 상품이 있어요. 상품. 상품. 상품이 있는데 일단은 어, 저희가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거는 만점자가 있을 수 있잖아요. 만점자. 몇 문제가 나올지 모르겠으나 다 맞을 수 있어요. 그죠? 다 맞을 수 있잖아요. 만점자한테는 모든 만점자한테 문상을 삼만 원 주신다고 합니다. 삼만 원. 삼만 원 주신다고 했고 그 다음에 학년별로 최고 득점자가 있을 수 있죠. 학년별 짱! 이 사람들한테는 이만 원씩 드린다고 합니다. 도전해보세요. 만약에 만점자가 막 다섯 명이야. 그죠? 그러면 학년별 최고 득점자도 다섯 명이잖아요. 그럼 오만 원 받는 거예요. 나쁘지 않죠? 나쁘지 않죠? 그리고 나서 그 저희 앞에 인형 뽑기 하는 거 알고 계세요? 그 뭔지 아세요? 해본 사람? 어, 있어. 또 없어요? 야, 없어. 그거 뭐냐면 그 저희 그 카톡방에 링크 같은 거 하나 올라가잖아요. 구글 폼 링크 같은 거, 퀴즈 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이번 주에 수업했던 내용으로 퀴즈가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맞추잖아요. 그리고 그걸 보여주잖아요. 그러면 뭐 인형 뽑기를 한번 할 수 있어. 그래서 인형을 뭐 몇 개 뽑으면 뭘로 바꿔준다. 뭐 이런 개념이에요. 그죠? 그래서 아마 정답을 맞추는 개수당 뭐 저거 인형 뽑기 응모권 한 장 뭐 이렇게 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요렇게 될 거고 다음 주 수업 시간에 할 거고 그러니까 아마 다 참여는 해야 되겠죠? 그죠? 어차피 해야 돼. 그러니까 한번 싹 다시 보면 좋겠죠. 이거, 이거 노려봐요. 이거 할만해. 막 문제 엄청 어렵게 내진 않으실걸요? 아마? 내가 내진 않겠지만. <laughs> 그러니까 너무 어렵지 않게 내보라고 제가 막 여쭤볼 테니까 아무튼 시도를 해보시길. 아무튼 다음 주에 합니다. 그래서 궁금하시면 데스크에 계시는 선생님이나 저희 학원 문짝에 붙어 있어요. 아마 못 보셨겠지만 문짝에 붙어 있어요. 궁금한 거 물어보시고.